안녕하십니까. 여기는 24일 모란장이 열리는 꽃안의 행복 농원입니다. 지금 제가 제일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것은 바위솔입니다. 자구들이 엄청나게 이제 시간이 가니까는 많이 자랐습니다. 그러면 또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우, 여기 능견 바위솔 자구도 색깔이 연두색인데요. 아, 모주 보세요. 아주 튼실하고 예쁩니다. 꽃 못지않게 아주 아름다운 이렇게 자태를 뽐내고 있어요. 요즘에 바위솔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아, 여기는 염자가 보이고요. 색깔도 아주 순수하게 보입니다. 빨갛게 물은 들지 않았는데 너무 예뻐요. 여기 달마 흑법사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주 오묘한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이름 달마 흑법사입니다. 화재 자구도 많이 달고 있고요. 야, 색감 참 예쁩니다. 자구 많이 있죠. 화합니다. 여기는 이름이 홍설입니다. 홍설. 빨간 색깔을 띠고 있어서 홍설. 또 하얀 색깔이 주종인 것은 은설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장에 이어서 홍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참 이쁩니다. 귀엽습니다. 자세한 모양입니다. 부용 예쁘고요. 튼실합니다. 그 다음 여기는 보라색, 여기는 2두, 여기는 3두까지 있습니다. 이름은 대비입니다. 어렵지 않게 잘 크는 대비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대비. 여기는 당인이 있는데요. 당인. 어우, 이 얼굴 좀 보세요. 얼마나 큰지. 이건 색깔 너무 예쁘죠? 물이 잘 들었어요. 당인입니다.
나 이거 골로 따로 놔주세요.
여기는 천원 보트를 모아둔 곳입니다. 아, 지난 장날에도 보였는데요. 이거는 털 달개비. 끝에 분홍색 꽃이 아주 귀엽게 핍니다. 잘 자랐습니다. 이건 월동도 됩니다.
아주 잘 자라주는 털달개비. 튼실합니다. 여기 자구들이 아주 많이 달려 있는데요. 이름은 월동자, 환엽송록. 이게 지금 1,000원입니다. 여기가 벨루스가 나왔어요. 그런데 벨루스 꽃이 너무 예뻐요. 야, 2두, 3두 자구들 많이 있네요. 꽃이 너무 예뻐요. 빨간색 꽃분홍으로 꽃이 피는데 아주 예쁩니다. <laughs> 그 다음 한번 잘 살펴보세요. 어떤 아이가 새로 나온 아이인지, 나는 어떤 것을 고를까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마사토도 많이 갖다 놓으셨네요. 이거는 저도 처음 보는 건데요. 이름이 쓰여 있습니다. 피추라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피추라. 네, 벨루스 꽃이 아주 이쁘거든요. 네네. 프리티입니다. 튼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어우,
1,000원이야.
여기 누벨라. 저도 지금 처음 보는데요. 아주
엄마 어디 갔지?
예쁩니다.
엄마, 엄마.
아직은 파란색을 많이 띠고 있는데요. 이것도 물이 잘 들 것 같아요. 잎은 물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원종 추설송. 엄청납니다. 화분 밖으로도 지금 자구들이 나갈 것 같은데요. 이게 물이 들면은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추설송. 그런데 원종 추설송입니다. 여기는 라디칸스. 아, 꽃대가요, 짧으면서도 꽃이 이렇게 맺혀 있네요. 아주 귀엽습니다. 라디칸스.
그 다음 여기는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데요. 황금사 선인장도 있고요. 수연 한번 봐주세요. 너무 이쁘죠? 자구가 따글따글해요. 여기는 고사홍. 고사홍도 아주 키우기 쉬워요. 그 다음 러우. 여기는 여러 가지가 섞여 있습니다. 러우, 또 미나.
이게 러블리가 많이 컸네.
그다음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도테랑,
러블리로즈 요새는 얼마래요? 1,000원이야? 많이 싸졌네. 2,000원씩 하더니.
여기는 창 못지않게 아주 유용 뿜뿜입니다.
신동이 어떤 거야? 이게 신동이에요? 이게 신동인가?
여기 잘 보세요. 이름은 대화금.
아, 신동을 찾는데 신동이 없구나.
아주 튼실하게 보이고 오동통, 여기 자구까지 달려 있습니다. 어우, 여기도요. 대화금, 라울. 아, 너무 예쁘죠? 야, 튼실합니다. 또 물도 들어갑니다. 꽃도 많이 핀 흔적이 보이고요. 네, 라울이고요. 그 다음 또 옆으로 홍매화가 있습니다. 아우, 잎이 굉장히 넓고 튼실하게 보입니다. 홍매화 좋아서 많이 고르시는 분도 계시네요. 그러면 조금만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러블리 로즈가 있는데요. 요즘 굉장히 인기가 좋은 러블리 로즈인데요.
이것도 러블리죠?
네, 맞습니다. 어우, 많이 골라 놓으셨네요. 러블리 로즈 좋아하세요?
예.
어머, 세상에.
이게 이쁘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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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러블리 맞아.
아우, 저, 네네네.
뭐라고? 맞아.
옥상 텃밭 이야기입니다.
아, 맞다, 맞다.
네, 많이 좀 봐주세요. 네, 아우, 잘 골라 놓으셨네요. 요즘 이거 아주 인기가 좋더라고요.
예, 러블리.
네, 저 좀 지나가겠습니다.
가방 왜 하시고?
오,
아, 이번에는 많이 안 나왔다.
모건 뷰티. 튼실합니다. 이거는 시크릿입니다. 꽃대도 올라오고요. 아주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알아요.
50령 5. 지금 저는 1,000원짜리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
네.
여기는 아우 귀엽죠? 성을여입니다.
여기서 뭐 딴 것도 볼거 없네?
아우 방긋방긋 웃고 있는 것 같아요. 아우 이쁩니다. 네, 여기 보여드릴게요. 오로라입니다. 아우 탱글탱글합니다.
이 사진이 더 이쁘게 나오는구나.
오로라. 아, 그렇습니까?
나 유튜브 많이 보니까 내가.
<laughs> 네, 오로라. 아, 아주 탱글탱글해요. 그 다음 콩란 보여드리겠습니다. 콩란 또는 녹영. 그런데요, 하얀 꽃도 피웁니다. 향기도 좋아요. 이게 또 쭉쭉 잘도 자랍니다.
아니.
이거는요, 이름이 나나 후쿠미니. 이렇게 나와 있을 때 한 포두씩 골라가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나나 후쿠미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 여기는요, 홍포도. 이것도 값이 꽤 고가인데 이거는 1,000원씩이면 아주 저렴한 것 같아요. 이야, 이두씩 좋습니다. 이거는 <laughs> 돌고래다육. 이 잎 모양이 돌고래처럼 생긴 것 같아요. 돌고래 다육입니다. 요즘 새로 나온 품종 같아요. 돌고래 다육. 이런 것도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돌고래 다육. 지금은 꽃안의 행복에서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우, 야, 이거는 선인장 같기도 하면서 꽃기린이 아니라 이거는 홍기린 그렇습니다. 이름이 홍기린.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도 이름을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홍기린, 양진입니다. 너무 색깔 예쁘고요. 그러면 이게 1,000원짜리에서 그 다음 조금 자리를 옮겨 보겠습니다.
이 진이 어디 가셨대?
여기는 1,000원짜리는 아닌데요.
이건 얼마예요?
뭐 3,000원짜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데, 아우, 정말 다육들이 튼실하고 통통하고 아주 물듦도 참 좋습니다. 여기는 러블리 베어, 러블리 로즈가 아니고 러블리 베어입니다. 야, 이름이 새롭고 새로 나온 다육들이 참 많이 있어요. 철화가 아주 이쁘고요. 자, 아유, 새로 나온 다육들을 보는 재미로 저도 장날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기도 하고 저도 보고 그렇습니다. 여기 마디바입니다. 이게 좀 더 튼실하게 자라면은 프릴이 아주 튼실하게 나오죠. 참 이쁨 뿜뿜입니다. 마디바. 그다음 여기 아우 색깔 예쁘죠? 젤리카시오피아. 어쩜 이런 색깔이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아주 통통하고 튼실하고 손톱 끝 물든 거 보세요. 빨간 라인 따라서 너무 이쁘게 물이 들어갑니다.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예쁘시죠? 여기는 독일 샴페인입니다. 여기는 키세스. 여러분, 여기는 보라공주입니다. 공주는 공주인데 보라색을 좀 많이 띈 보라공주. 네, 꽃안의 행복 농원에서 보여드리는데 아주 예쁘고 튼실한 다육들이 참 많이 나왔습니다. 모두 다 욕심이 납니다. 어우, 여기 색감 보세요. 너무 이쁘죠? 웨스트레인보우 아가씨 보시고요. 아우, 자구도 달고 있고 색깔 너무 예뻐요. 자, 오늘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나와서 예쁘고 튼실하고 저렴한 다육들을 많이 고르고 계십니다. 꽃안의 행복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즐겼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